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박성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제 노상주 박사님 작년 6월달부터 이렇게 뵙고서 치료한 그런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박사님 좀 소개해 주시고 어떤 병 때문에 이제 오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노상주입니다. 제가 여기 박성호 한의원 온 지가 작년 6월 달이라고요?
예, 6월달입니다.
벌써 그렇게 됐군요.
예.
그래서 사실 여기 와서 이제 쭉 치료하기 전에는 병원에서 삼성에서 제가 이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색전술을 이제 그만뒀죠.
예, 원래 어떤 병 때문에 색전술 하셨던 거죠?
간암 색전술.
예, 간암. 예, 몇 기셨어요? 그때?
몇 개고 뭐 4기 다 넘으면 지금 이제는 안 된다는 그런 되니까
예. 예. 그러면 발병하신 지는 몇 년도에 발병하셨죠?
11년도요.
2011년도.
네.
벌써 12년 되시네, 13년 차 되셨네요.
13년 정도 그렇죠.
예, 발병하셔서 80% 간을 절제하시고 또 4년 6개월 만에 재발하신 거잖아요.
절제했죠. 네. 재발했죠.
그렇죠. 2017년도에 재발하셨죠.
네, 네.
예, 재작년까지 색전술을 계속 16번 하신 거죠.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색전술 하시면서 어떻게 상태가 어떠셨어요? 점점 뭐 좋아지시는 게 있으셨어요? 아니면, 예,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거의 죽음에 간 거죠.
예, 예, 예.
오죽하면 그만뒀겠어요. 참을 수가 없으니까.
점점 색전술 여러 번 했지만은 더
횟수가 자꾸 짧아지니까.
간격이 점점 짧아지는 거죠.
예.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네.
예,
처음에는 1년에 한 번 나오던 게, 그 다음에는 6개월, 그 다음에 뭐 4개월, 3개월, 2개월, 한 달, 막 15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터지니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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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왜냐하면 차라리 이대로 안 하고 좀 죽는 게 낫겠다는 그런 생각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작년 저작년 12월 달에 제가 포기를 했죠. 그냥 딱 포기를 하고, 그때 그 병원을 났을 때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예, 그렇겠죠.
그 안에 있잖아요.
예,
7개라는 종양이 있는데 진짜 있잖아요.
예,
몇 달은 제가 잠 못 잤습니다. 근데 그거를 사실 이기는 게 아니라 잊어버리려고 엄청 노력을 했죠. 그러면서 나름대로 식이요법도 하고 다 하면서 이제 6개월 있다가 제가 검사를 하러 갔습니다.
예.
피검사. 그 피검사 수치가 상당히 좀 괜찮다. 그럼 아주 좋은 건 아니고.
차라리 식이요법을 하시고 나서요.
네.
어떻게 식이요법 하셨어요?
그때는 뭐 저는 그 밀싹하고 생즙하고 비트하고는 언제나 먹었으니까, 간 절제하고부터 먹었으니까.
아, 밀상 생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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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와중에 제가 그 강황하고, 예, 그 효모, 맥주 효모, 그거는 제가 꾸준히 한 것 같아요.
강황, 예. 효모, 예.
모든 음식에다 그거를 꼭 뭐 밥할 때도 넣고 이런 식으로.
아, 예,
그것도 상당히 제가 생각에 주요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하고서 색전술 받았을 때보다 혈액검사 수치가 더 좋게 나왔던 거죠.
네. 한 8개월 있다가 검사를 했는데 정상으로 나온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뭐 진짜 날아갈 듯이 기쁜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정말 그때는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그걸 또 참고 있다가 우리 박 원장님 만나고 나서 계속 제가 이제 치료를 했지 않습니까?
예. 작년 6월 달에 오셨죠, 처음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단식을 제가 권유를 했었죠.
그렇죠. 네, 단식하고 뭐 맨발 걷기나 이런 거 참 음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저한테 그 상당히 그걸 많이 해줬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음식.
뭘 먹으면 안 되고 해서.
예. 그 6월 달에 오셔서 단식 치료를 이제 3주에 걸쳐서 하셨고, 근데, 백신을 맞으시고, 코로나 백신을 맞으시고 상태가 좀 안 좋아지셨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제가 있잖아요. 백신 4차를 맞았잖아요.
4차.
맨 처음에 맞을 때는 그냥 뭐 약간 통증 정도 조금 어깨에 그 생각을 했는데 병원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뭐 그 정도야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좀 참읍시다 해서 참았는데 한 3개월 지나니까 통증이 가슴 쪽으로 오더라 이거죠.
예. 가슴 쪽으로.
네.
예.
그래서 가니까 그 내과 의사 하는 얘기가 그 저희 소견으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아프잖아요, 이게. 통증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컨디션 좋으셨는데 백신을 맞고서 이 가슴과 어깨와 등의 통증을 굉장히 많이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예, 엄청 심했죠.
예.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으로는 이제 암성 통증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예.
네, 그러셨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전이가 되진 않았을까 걱정되는 마음에 정밀 검사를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검사를 하셨더니 어떻게 결과가 나왔죠?
그때 이게 가슴하고 이쪽 부위가 염증이 좀 있다고, 네, 이 전이가 좀 이렇게 된 것 같다.
염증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전이가 됐다. 그 크기가 어느 정도라고 그랬죠?
예, 그런,
2cm라고 넘었어요.
아니요, 2cm도 넘었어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제 운모산을 드십시다라고 하셨고 운모 약침을 맞자고 제가 드렸죠.
네, 예, 계속했죠.
예, 그래서 3개월 동안 운모산과 운모 약침을 맞아보고 다시 한번 검사를 해봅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두 번 오시는 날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운모 약침을 계속 놔드렸고 침치료를 병행했었고, 원래 하시던 이제 밀순생즙이라든지 현미 채식 계속 이제 쭉 하시고 맨발걷기도 최대한 힘드시지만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그건 계속, 예, 예. 제일 힘들었죠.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3개월 지나서 검사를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됐죠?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수원에 있는 그 한 박사인데 이제 했는데 잘 아는 지인이세요.
예.
또 그분이 암도 발견도 하고, 예, 발견도 하고 재발도 거기서 또 발견하고, 예.
예. 처음 발병하셨을 때, 예. 발견하시고, 그러니까 뭐, 그런 노상주 박사님 암의 전과정을 다 아시는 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차트에도 보면은 그 전체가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 노 박사님 이제 폐랑 뭐 복부랑 간이랑 다 영상이시고, 요거는 이제 판독지, 예, 판독지, 예,
예, 거기 한 박사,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판독, 예, 이렇죠. 그분 하는 얘기가 이제 검사를 다 하고 나서 처음에는 가니까 아주 시무룩하게 있잖아요.
예,
아주 기분이 되게 언짢은 식으로 저한테 얘기도 안 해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검사, 그 엑스레이 찍고 나서 통속에 들어가서 하고 나서
예, CT 찍으신 거죠? 예.
들으라고 소리를 질러요.
예.
근데 보니까 회심의 미소를 짓는 거예요.
아,
저랑 사실 그 둘도 없는 그런 또 사이다 보니까.
예,
근데 가니까 이제 이거 화면을 모니터를 켜놓고 그 부위 뭐 이걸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 도대체 요즘 있잖아 뭘 먹었냐?
뭘 먹었냐?
나보고 대뜸 하는 얘기가 처음에는 뭐 밀싹, 그 다음에 제가 저기 한의원 가서는 그 운모하고 그분이 그 식이요법을 있잖아 밥을 아는 걸 절제를 했다.
아, 예, 예, 예,
그 한 박사 하는 얘기가 지금 앞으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 방법만 하라.
예, 예. 아, 예,
왜 그러면 앞으로 NK세포가 2년이 있으면 개발이 되니까 그때까지만 잘 참자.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도 기분이 참 좋았죠.
아, 어떻게 결과가 나왔길래?
근데 왜 그러면 그 7개 종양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냥 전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양반이 더 놀란 거죠.
그리고 전이가 됐었던 부분은요?
전이 돼서 보통 이제 그거 줄어들었죠. 그게. 우리 아까 그 저기, 예, 없어지고, 예, 염증만 조금만 남아요.
뼈에 있었던 부분은 없어지고, 예, 염증만 조금 남아있고, 결과를 조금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백신을 맞은 다음에 전이가 있었고, 염증도 있었고, 그런데 3개월 동안 치료를 저한테 하시고 나서 전이가 없어지고, 원래 있었던 상태로, 나빠지기 전 상태로 다시 돌아오신 거고, 그 상태도 더 오히려 간이 원래보다 더 7개 남아있긴 하지만은 더 좋아진 상태가 되셨다라고 말씀을 주신 거죠.
네. 좋아졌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종양이 7개 이상 옛날에는 그 정도 있으면은 병원에서는 사실 그 얼마 못 산다고 그렇게 판단한 거거든요.
예.
제가 뭐 그 말은 안 했지만 지금 이렇게 생각하니까 코로나 그 예방접종 4차 맞고 나서 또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나인데도 왜 이렇게 참 불행한 일인가. 이런 게 참 진짜 내가 하소연도 많이 했잖아요.
예.
그래도 내가 우리 박 원장님인데 투정 한번 안 하죠. 그래도 꾸준하게 제가 와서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뭐냐면 만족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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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결과가 나왔죠. 예.
좋은 결과가 나왔고 진행 중인데 단 그게 멈춰있고 전이가 안 됐다는 거.
물론 이제 아직 진행 중이긴 하지만요. 예. 그렇죠.
뭐 지금은 오늘 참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전에는 사실 웃을 게 없었죠.
예. 점점 악화만 되셨다고 더 전이까지 되시고 그랬는데 이제 예, 예,
예, 너무 힘들고, 예, 지금 뭐 내일 죽을까 모레 죽을까 했는데 이런 결과가 온다는 거는 상당히 고맙죠.
예, 예. 저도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제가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환자분들께서 얼마나 이제 저의 말을 듣고 실천을 하셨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그렇겠죠.
그래서 노 박사님께서 엄청난 노력을 하셨구나. <laughs> 저를 믿어주시고 하셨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저도 감사를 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아무리 뭐 좋은 방법을 제시를 하더라도 그거 안 따라주면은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도 이제 환자분을 잘 만났다.
<laughs>
<laughs> 저도 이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고맙죠.
이전에도, 노 박사님 이전에도 코로나 백신 부작용 때문에 이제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백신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문제가 암이잖아요. 노 박사님 경우를 보면서 아, 이 코로나 백신이 암을 발생시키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굉장히 큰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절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이제 이 우리나라 통계를 보니까 2020년도까지의 그 암 발생률이 있잖아요. 근데 2021년도 암 발생률이 그 전에 같은 기간에 비해서 2배가 늘었더라고요.
아,
근데 뭐 2021년, 20년과 21년도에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코로나가 있었고 백신을 맞은 거 전 국민의 95%가 맞았잖아요.
그렇죠.
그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두 배나 높아졌다는 것은 정황적으로 이거는 백신의 어떤 부작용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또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한 10배 이상. 이거는 뭐 이제 그냥 자료가 아니라 이제 미국 질병통제센터 CDC랑 식품의약국 FDA 이게 통계 자료니까 이거는 뭐 분명한 거죠.
예,
미국 자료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아주 영국의 저명한 암 전문의가 있거든요.
예,
세인트 조지 대학의 앵거스 달글레이시라는 그 분께서 본인 진료하면서 이제 특히 부스터 백신, 코로나 백신 부스터 백신을 맞은 다음에 뭐 알려진 어떤 심근염, 혈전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암 환자들이 엄청나게 발생하는 것들을 자기 진료 임상 현장에서 그런 걸 보고서 더 이상 백신 접종하지 말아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 예.
아까 이제 노 박사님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전이가 되어 있다라는 것이 밝혀졌을 때 제가 이제 운모라는 한약을 썼습니다. 이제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 운모가 주성분이 이산화규소, 그 다음에 셀레늄과 게르마늄과 알루미나, 그리고 많은 미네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규소 같은 경우는 이제 항산화 효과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의 주 재료예요. 암 환자분들이 항상 기운이 없고 똑같은 영양분을 먹어도 정상인보다 에너지 생성을 못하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뭐 셀레늄이라든지 게르마늄이나 이런 것들이 항산화 효과가 있고 항염증 효과가 있고 백혈구 증가 그런 여러 가지 면역력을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썼기 때문에 이제 3개월의 짧은 시간이지만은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다고 이제 보여지고요. 제가 이제 또 이제 보여드릴 영상이 있는데요. 이거 그 백신을 맞은 후에 생혈액 환자분의 생혈액 그런 사진이 있어요.
예.
영상이 있어요. 그리고 이 운모를 한 달 드신 후에 생혈액 영상을 또 찍은 게 있어요.
네.
같은 환자인데요.
어,
그래서 그 화면을, 이 화면 두 화면을 비교해 보시면은 왜 백신을 맞고서 이런 암이 발생하거나 전이되거나 악화될 수밖에 없는지.
어, 어,
왜냐면은 저희 한의학에서는 암은 이제 어혈이라고 보거든요.
예.
예, 혈액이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러한 운모가 이제 항혈전 효과, 항염증 효과, 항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혈액이 굉장히 깨끗해지거든요. 예. 그러한 것들 여러 가지 봤을 때 코로나 백신 후유증이 참 심각하다. 하지만 이제 노 박사님 얘처럼 또 희망이 있다. 예.
<laughs> 예, 진짜죠.
<laughs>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만약에 코로나 백신 때문에 그 부작용 때문에 고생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 운모의 효과는 백신 부작용도 치료한 거고, 그 다음에 암 자체도 지금 치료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이제 환우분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 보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고맙죠.
예. 예.
많은 환자를 좀 치료 좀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